자, 오늘 시나리오는 삼고초려입니다. 삼고초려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누구냐? 바로바로 마등입니다. 마등으로 한번 시작해보세요. 서양. 오랜만에, 예, 였어, 마등. 이순신 이후로 서량 거의 처음이죠? 한번 가봅시다. 예. 이게 어쨌든 서량 쪽이 뭐 좋든 싫든 길게 할 수 있는 거기도 하고, 다 이거 가상 가상 다 하고, 보통 공손찬 때도 그랬지만 한 하루 빡시고, 한 이 빡시고 그 다음부터는 약간 흐지부지해지는데, 이거는 거의 뭐 예상컨대 내가 만약에 형주를 빨리 먹게 되면 쉽지만 그렇지 않으면 뚫는데 한나절일 것 같아요.
思 い 知るがよい。
특히 조조는. 네, 만슈 만슈님 안녕하세요. 가봅시다. 마등입니다. 자, 삼고초려 처음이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조조 원소 간의 관도전투는 조조가 원시, 원씨 가문 멸망했고 하북을 통일했죠. 하, 조조 좋아요. 역시 쉽지 않은 시나리오가 될 것 같아요. 강동에서는 아 손책, 내 좋아하는 손책이 요절하고 손권이 주유하고 국력을 키우고 있었고, 유비는 신야에서 길을 잃고 있다가 조조가 늙었네. 얘 흰, 흰머리 났네. 형주로 정하면서 전쟁 속에 휘말리는 유비고, 이런 시나리오입니다. 나는 어쨌든 마등입니다.
ごめんつかまつる。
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관직 다 주고,
感謝の極み。
관직을 주고 여기 방덕 마초 믿고 가면 되겠죠? 중신임명 볼까요? 괜찮은 데고 있는 성공형, 방덕. 아, 진짜 충격적이군요. 예. 진짜 충격적이다 진짜. 이, 진짜 마초 방덕, 마토, 마초 방덕 빼고는 없다 진짜. 돌겠다. <laughs> 어? 근데 뽑기 운이 좀 좋을 수도 있어요. 나 뽑기를 안 보고 들어왔네. 걸사비우, 유표? 짬유표네?
안슈면 이제 와룡패치 하셔야 돼요? 예, 하시면 되는데 뭐 어려운 거 없는데 와룡패치 하는 거. 예. 한번 좀 알아두면 그 다음부터는 되게 어 정치충 괜찮고 정치 정치 좋은 애들 막, 어, 야 미쳤다 항적. 어, 미쳤고 분전 구 뭐지 이거? 중국 역사의 최강의 장수 서초패왕. 서초패왕 와우. 서초패왕이 우리나라에 오다니. 야, 얘는 무조건이다 진짜. 아, 지리고. 아, 소패왕이 없으니까 본 원래 패왕이 들어왔네요. 아, 좋습니다. 자, 서초패왕 믿고 가면 될 것 같은데. 항적 좋고. 자, 어쨌든 뽑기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정치 좋은 애들 좀 많고 머리 좋은 애들 어, 뭐 체형도 있네. 괜찮네. 고려 명장의 재상. 오호. 명장이자 재상. 음, 위화도용 가면 이성계에 참수됐어? 오호. 최영 장군이 원래 이렇게 생겼어? 장군인데? 얼굴이 바뀐 건가? 최영 장군이잖아, 생각해보니까. 마초 태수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마등 맨날 싫어했지 얘네들 누가 있는지 잘 몰랐어. 좀 잘 봐야겠다. 아, 근데 마초도 분전, 아니 이거 아니구나. 분전 칠 좋구요. 마초 맹장돌격 어린진 있고 사랑봐. 캐치삼니 안녕하세요. 질러브런니 안녕하세요. 의외로 또 괜찮다. 어, 뽑기 운은, 아, 근데 애들이 별로 없다. 뽑기 운이 좀 잘 나왔으면 좀 이렇게 어, 한두 명씩 왔어야 되는데 다 저기가 있나 보다. 중원 쪽에 박혀 있나 보다. 고주몽 고주몽 재밌었지. 담덕. 네, 담덕으로 깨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영포 영포 좋구요. 또 나름 천금 맘마가 오셨네. 예. 분전 오 있고. 뽑기는 뭐 그냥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이성계 나이스죠. 이성계 최영 같이 내가 하면 훌라고 뭐 그 정도면 뭐 칭기스칸 막내 아들. 자, 아, 얘 장로 차카타이 차남인데 얼굴 여자 대박이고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다. 뭐 일단은 장로까지는 내가 먹는다는 생각으로 빠르게 좀 가봐 해야겠네. 예. 메스 천호님 안녕하세요.
캐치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상용의 빵명이네, 제아가. 오, 심각한데? 어, 여기 일단 나는 어쨌든 간에 무도 빨리 먹고 상용까지 어떻게든 진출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 형주로 갈 수 있는 발판을 빨리 마련해서 유표, 유비를 내가 먹어야 조조하고 발판을 비벼볼 수 있지 않을까. 송고랑은 동맹을 막고. 이번 판은 동맹 없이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내가 여기까지 진출을 한 뒤에 그 다음에 뭐 유장이랑 먹든 뭐 형남 사군을 먹든 그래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나는 나는 금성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나쁘지 않네. 나는 금성으로 갑시다. 마초를 앞으로 당기고 이거 좀 변화를 시켜야 돼. 잠깐만, 여기 일곱 명이네. 일단 대충 보는 건 끝났고, 잠깐만, 태수 임명 네 명이 태수하고 있네. 자, 봅시다. 태수. 내가 스스로 있구나. 무예는 없구나. 어허, 태수, 군수, 근무. 태수로 줄만은 없고, 일단은 내가 키웁시다. 그리고 애들 등용한, 그나마 정치 좀 좋은 애들, 예, 키운 다음에 그때도 늦지 않겠다. 어차피 서량이라. 이천이백칠 년
お聞きくだされ。あの者ならばなぜ。
항적어 가보시고,
許そう。話があります。
기병 일단 훈련하고,
許そう。話があります。
문화 힘쓰고, 나머지는
許そう。厳しいな。
잠깐만, 내가 여기 무이잖아. 최영 장군 일단 먼저 모셔올까?
厳しいな。
아, 이거 연애 연한다 또. 자, 일단은 안 뺏기는 게 중요하니까 술 좀 사고, 바로 명품 사용. 아, 일단 잠깐만, 아니야. 그냥 돈으로 하자. 돈이 없어. 명품 사는데도 돈이 아깝기 때문에 이거 빨리 하고. 어쨌든 나쁘지 않은 조건이긴 합니다.
お初にお目にかかり、よろ しくな。
예, 걸사비 오셨고 항적 좋아요. 일단 이건 텄고, 공손찬보단 좋은 조건인 것 같아요. 예. 공손찬보단 최소한 좋은 것 같고, 일단 등용.
厳しいな、厳しいな、厳し いな。
항적, 파견 가, 내가 직접 가자.
始めるぞ。
애들, 애들한테도 했지만 내가 직접 가서 한번 해보자.
厳し、き、き、き、き、厳しいな。厳しいな。あのものならばなぜ、あのも、厳しいな。
적임자가 없어, 왜?
あの、き、厳しいな。
생각보다 없네. 이 정도인데. 그러면 바로, 어, 잠깐만. 민심이 낮고 역시 이천만 되면 바로 올라가잖아. 어, 여기는 바로 내 정치를 돌립시다. 농업, 상업, 문화 한번 돌리고,
か、かしこまった。
일단 초반에는 내정 좀 여기 빨리 터트려서, 서량이 가장 문제가 돈이 없습니다, 생각보다. 아, 나 일단 그게 훈련이 아니라 이거 해야 하잖아. 어, 방문 담 한번 해주고 등용 바로 갑시다.
どうしたんだ？聞いてくんねえか。こうしてここは納得してもらおう。
아하, 일기토 해야 돼? 질 텐데 그러면.
思 い知るがよい。
<laughs> 아, 일기토로 하네. 쉽지 않은데 역시 무력 백이야.
命が惜しけりゃいざ死を。
<laughs> 아, 이건 아무리 잘해도 안 되는데. 뭐 경험치도 못 얻겠다. 아, 바로 세 개야. 아, 이거는 뭐. 야, 이걸 어떻게 하냐. 분명히 다음에 그걸 할 텐데. 공격이든 필살이든 할 텐데. 야, 이거를 방어를 하고 해도 버틸까? 아, 이번엔 뭐 하는 게 좋을까요? 이거, 아, 이거 필살이면 내가 아슬아슬하게 동점 정도는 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얘가 뭘 하냐가 중요한데. 에이, 모르겠다. 일단 필살 해보자. 와, 거의 비슷한데. 파닥파닥 구렁이 안녕하세요. 얘 분명히 얘 필살 때릴 거거든? 백 퍼센트 지는데 이러면. 아. 아, 공격했어도 어차피 지긴 졌는데. 아, 아쉽네.
悪いが断るぜ。
야, 이게 안 되네. 애들 시키는 게 빠르겠다.
厳しいな。
어. <laughs> 내 역량으로 지금은 힘든 역량, 그거고, 어. 나 조사를 또 하면서 내 개인적인 돈도 벌고, 뭐 안 되면 일단 이런 거 상업부터 좀 터트려서, 아니다, 이거 할애가 없네.
始めるぞ。
厳しいな。
야, 근데 하래가 없다 진짜.
き、き、 き、厳しいな。
나밖에 없네 순찰이. 순찰 돌까? 난 순찰 돌자.
やるか。
어, 조사도 하고 순찰도 돌고. 아, 근데 한 아쉽네. 난 처, 처음에는 뭐 이거 어떤 거 해야지? 작물 운반 해봐. 뭔지 모르겠다. 일단 중원 쪽에 분명 애들이 많아서 조조가 미친듯이 많아질 거거든요.
こ れが 結 果か。
중원에 한번 잠깐 가, 가보자. 이 뽑기 운, 아, 야, 쟤, 쟤야 다섯 명 누구냐? 몽케 여불위 이도 와 미쳤고. 한 명, 네 명, 한 명, 한 명 미쳤고. 아, 생각해보니까 열둘이나 있어? 조조가 있구나. 이 아무래도 땅이 많으니까 제야수도 그만, 그만큼 많을 거예요. 뭐 굳이 뽑기운 안 따져도 여기 다섯 명 잘 갔다 생각보다. 등지, 보로클, 볼츠, 볼테, 정도전. 쟤네, 아, 일단 나도 나지만 남들도 좀 커줘야 되거든요. 예. 손권도 뭐 나름 잘 그래도 뭐 분배된 것 같고, 여기들도 같고, 유표. 얘네는 돈 없, 돈 빵꾸나겠다. 유비는. 유비는 신인선, 신탕, 오구타이. 유비는 유관장에 서서 있으면 끝났네. 관평도 있고. 장비 좋으네. 와, 미쳤고. 유관장 좋은. 주창도 나쁘지 않고. 오히려 삼고초려는 유비가 좀 쉬웠을 수도 있겠다. 유표 먹고 시작하면. 뭐 약간 똑같은 패턴으로 가긴 가겠지만, 마등 일단은 저 일곱 명을 먹고 시작하는 게 내 급선무인 것 같고, 와, 막 미쳤고, 지금 막, 막 들어가고. 무도에서 강단치기 양추,
お聞きくだされ。
양추가 가-, 먹고, 어, 군락도 먹고.
許そう。
지금 막 조조 손권은 영입하느라 바쁘다. 우리 지금 이거 하고 바-, <laughs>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진짜. 세 명 누구냐? 아, 이거지. 얘네 딴 데 도망가기 전에 쟤네 와야 되는데. 그리고 아, 여기만 터트리고 나는 빨리 오-, 옮겨가자. 어차피 저기서 빼갈 일은 없, 일 많지 않을 거니까. 순찰 한번 돌고, 어, 토벌 순찰.
やるか。
와, 지금 계속 조조는 계속 영입한다고만 뜬다. 미쳤다. 파워감자님 안녕하세요. 아, 미쳤고 지금 막 다른 애들 다 영입하는데 난 영입 못하고 있다.
お 聞きくだされ。
큰일 났다.
許そう。
일단
厳しいな。厳しい、き、厳しいな。厳しいな。
적임자가 없어. 지력 팔십육인데 이거 좀 순찰 수-, 돌고
よし、行くぞ。
초반에 조금 힘들겠다.
命、貴様らには受けきれまい。
자, 빨리 한두 명 영입 딱 되기 시작하면 걔네들 가지고도 영입할 수 있는데 그 초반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これが結果か。
한 번 더 순찰해야 되네. 자, 한 번 더 순찰하고.
やるか。
어쨌든 서량 땅이 그렇게 솔직히 비옥한 땅은 아니고 거리가 멀어서 쉽진 않겠지만 한 번 탄력 받으면 쭉쭉 치고 나갈 수 있는 그게 많을 거니까. 자, 무이, 기, 뭐 문화 터졌다. 어, 기병 터졌고 천 바로
報告を預かっております。
천수도 기병 터졌고. 자, 작업시장은 단축시키고
これでいいだろう。これでいいだろう。
우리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これでいいだろう。
바로 이런 거 터지니까 어, 바로 번영도가 올라가겠죠.
これでいいだろう。
이건 딴 성들도, 딴 성 내가 보진 않았지만 딴 성들도 번영도가 높지 않을까요?
話があり ます。許 そう。
예.
よろしいでしょうか。
기병? 어, 기병 키워.
許、よし、行くぞ。
우리는
命、いざ。貴様らには受けきれまい。
아이템만 조금 잘 사면 한 구십 대? 그 정도만 돼도 솔직히 좋은데 마등이 아주 나쁜 건 또 아니니까. 서량 땅이 좀 그런 아이템 확률이 좀 많지 않아서 쉽진 않겠지만 아이템을 한번 잘 사봅시다.
こ、話があります。許そ う。
아, 여기 이 빨리 이천만 딱 터지, 어, 이천 터졌, 아직, 어, 안 터졌지? 어, 딱 터지면 바로 갑시다. 딴 데로.
厳しいな、厳しいな、厳しい な。
아, 얘네들만 좀 어떻게 빨리 되라. 한 명이라도 좋으니까 좀 해봐. 삼 개월 동안 어떻게 진전이 없니? 나 임무 팔? 한 번 더 해.
始めるぞ。
상업 하고 있지 않냐 얘들아? 터트려봐 좀 빨리.
服承知いたした。
어쨌든 무인은 맨 뒷땅이기 때문에 거의 창고 수준으로 그냥 하고. 에이케이티비제이케이님 안녕하세요. 비지케이님. 예.
よし、行くぞ。命が惜しけりゃそこをどけ。い貴様らには受けきれまい。
일단 공격 빨리 하고.
やるか。
초반에 조금 힘들어도 지루해도 버티면서 가보자. 뭐 찔끔찔끔이지만 무력 경험치 쌓, 쌓이고 있고.
これが結果か。
순찰 이제 끝났겠지? 어, 보고하고. 다음에 여, 연애 한번 열어서 이거 있어봐. 이거 쓰자 그냥.
報告を預かっております。
금성 마초가 있고, 여기는 천문대 세워 그냥. 어.
これでいい。
報告を預かっております。
금성, 금성 상업 이런데 빨리 이런 상업 터트려야지.
こ れでいいだろう。
돈이 없어 우리가.
これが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운노. 자, 일단 명품으로 아흑 누나 거기님 안녕하세요. 어, 아, 닉네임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대단하시네요. 최영? 항적. 하, 최영 어떻게 최영 장군이라도 빨리 와봐.
よろしくな。調子ごめん。お、お、お初にお目にかかります。
다 됐네. 연애 다 되고. 아주 센스 있는, 예, 닉네임이시군요.
すまねえな。
지금 다른 애들 다 지금 막 등용하고 난리 났어 지금.
厳しいな、厳しいな。厳しいな、厳しい、厳しい、厳しいな、厳しい な。
지금 최영을 방덕, 방덕이면 가, 가능하겠죠?
こうして承 知いたした。
방덕한테 시키자. 내가 지역 가면 좋겠지만 나루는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じ ゃあ感謝 の極み。
파워감자님, 만슈만슈님 추천 감사합니다.
このようになり申した。
돌돌님 안녕하세요.
光栄に存じまする。
마철이 아들이구나. 어. 자, 나는 조사를 한번 하자.
始めるぞ。
뭐 도, 개인 돈이라도 벌게. 하운이 진양, 아, 빈땅 먹은 거고. 영포! 안정에서 영포 왔구요. 나이스죠? 여, 드디어 이제 제가 신호탄이다.
厳しい、厳しい、きび、きび、きび、厳しいな。
마철? 마철 안 되겠는데? 걸사비우 정도 내가 가자. 어디냐, 걸사비우. 무이, 무이에 있네. 어, 와.
やる か。
가자, 내가 직접 가보자. 저 정도는 내가 할 수 있겠다. 컷수고. 더 이상 뭐가 없다.
よ くぞおいでくださった。福安がございまする。福安がござい、ここは納得して も ら おう。
일기토 해도 내가 이길 수 있어, 저 정도면. 요립?
集金に励みます。
좋아. 한 명이라도 좋습니다.
き、厳しいな。
최영? 뭐야, 안 됐어? 에이, 설마. 구십, 내 다 이긴데? 다시 가.
こうし、
かしこまった。話があります。
あの者ならば許そう。これより主と仰ぎまする。
호주천.
お許しくだされ。
아, 등에 안 돼? 뭐야.
よくぞおいでくださった。
어이없네.
福安がございまする。
다시.
福安、ここは納得してもらおう。
한 번만 더 하고 안 되면, 응. 애들 시켜.
話がありま す。
아, 근데 왜 안 되지?
構わん。
報 告 を預かっております。
쉽사리 안 되네.
これでいい。
報告を預かっております。
これでいいだろう。
또 실패한 것 같은데?
厳し、厳しいな。
어, 이거.
厳しい、厳 しいな。
애들이 안 와.
厳しいな。 厳しいな。
적임자가 없긴 하겠다만, 어, 이거 쉽지 않겠어.
厳しいな。
무이만 지금 엄청 많은데. 딴 데는 그래도 한두 명 했는데.
厳しいな。きび、厳しい な。
아, 그만큼 지력가들이 없다는 소리겠죠. 사마가? 사마씨들이 나오고. 좋은데,
お断りいたす。
아, 응용이, 아, 안 되네.
お聞きくだされ。あのものならばなせよ。
사마가, 어, 성공형 가봐.
構わん。
갈 수 있으면 가봐. 난 thank you지. 니 해주면.
き、厳しいな。厳しいな。厳しいな。
아, 이거 진짜
厳しいな。厳しいな。き、あのものな らばなせよ。
어려워. 어, 다 어렵다고 뜨네.
き、厳し、厳しいな。
사비유 정도는 되지 않나? 리사마오니 안녕하세요. 리샤마오니 안녕하세요.
こうし。
かしこまった。
나는 보고하고, 어, 안 되고. 나는 훈련이나 때리면서 이거 해야겠다. 내정이나 이런 거. 농업만 터지면 되네. 농업 빨리 터트리자. 나 농업 훈련하자. 나 농업, 농업 겁나 하고, 어, 내가 직접 해야겠다.
始めるぞ。
열이라는 군주.
始めるぞ。
아, 일곱 명 미쳤네, 저기. 빨리 해야 되는데. 아, 그리고, 잠깐만. 여기 빨리 먹자. 지금 그것도 그건데, 먹어야 돼. 강단 너 가서,
任せな。
여기 원래 세 명 있었는데 다 빠졌다, 애들. 다 어디 갔냐?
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いろい。
아, 이성계 열로 도망갔네. 이성계 차카타 여기 다 도, 걸어갔네.